이곳은 Lake 조지, 너무나 아름답고 환상적인 호수입니다. 이 마을은 오런 카운티의 중부에 위치하고 있고요. 또 인근에 그 뉴욕주의 주도 올버니가 또 뉴욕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지금 보이는 그 증기로 이 유람선이 또 이곳을 운행한다고 합니다. 굉장히 자연적이고요. 지금 보이는 아름다운 마을이 있죠. 뉴요커들이 제2 secondary house로 이곳을 가장 선호한다고 해요. 그만큼 고요하고 너무나 아름다운 그런 Lake 조지 마을이었습니다. 또 이렇게 여유롭게 낚시하는 그런 분도 있어서 또 인터뷰도 해보았어요. 자, 우리 같이 이 호수를 보면서 힐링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세요.